뭐라고 써있냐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의 그래프와 모양은 같고, 오호, 잘 봐봐. x제곱에 있는 이 계수가 있지. 얘가 뭐를 관할하면, 얘가 양수면 어떻게 되니? 양수면 아래로 볼록. 그냥 물이 쌓이잖아. 음수면 뭐야? 위로 볼록이. 알았어? 자, 그리고 뭐야? Y는 뭐 마이너스 2분의 x니까 이거 되겠죠? 그리고 뭐가 돼? 절대값이 큰 것으로 뭐야? y축에 가까워. 그래서 얘의 역할이 뭐라고? 그렇지. 따라해 뭐라고? 얘의 역할이 뭐라고? 그래프의 모양. 그죠? 그 다음에 그래프의 모양과 뭐야? 방향을 결정해준다고. 그래프의 뭐야? 뭐 아래로 올라오냐 위로냐? 그래프가 y축으로 가깝냐 뭐냐? 이걸 관할해준단 말이야. 그래서 뭐라고? 얘랑 모양은 같고, 최대값 뭐냐 봐봐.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3이겠죠? 됐어? 자, 일단 결론적으로 해볼게. 띵똥땡 이러거든? 이게 뭐냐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x제곱 그래프가 움직이는 거야. 뭐 평행이동이라는데 어디로 움직였냐면 원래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의 그래프였던 거야. 얘가 이동하는 거 어디로 이동하냐면 x축으로 1, 2만큼, y축으로 3만큼 이동해서 이렇게 되네. 이해감? 얘야, 얘, 알았어? 그래서 뭐야? 얘가 뭐야? 꼭지점이 뭐야? 2하고 3이죠? 근데 그래프의 최대값이 뭐냐면, 최대값, 최소값이 뭐냐면 이 그래프가 갈 수 있는 y축으로 갈 수 있는 최고가 어디냐는 거야. 이 그래프가 위아래로 내려왔다 갔다 하는데 가장 올라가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? 3까지 올라갈 수 있지. 어디까지 올라간다고? y좌표까지 올라간단 말이야. 이걸 뭐라고? 최대값 그래. 다시 한번 x가 2일 때 y의 최대값은 3입니다. 최대값, 최소값 뭐라고? Y가 왔다 갔다 할 때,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할 때 y축으로 올라가봐야 아무리 올라가봐야 3까지밖에 못 올라갔지. 최소값은 있을까 없을까? 없지. 한참 내려가는데 뭐 최소값 어디 있어? 계속 내려가는데. 하지만 올라가는 건 3에서 끝나지. 그래서 뭐라고요? 아하, 그래프의 y좌표가 최대값과 최소값인데 그래프가 이거 엎어지지. 엎어진 부분까지 최대값으로 간다고. 그래서 답이 몇 번이 되겠니? 자, 근데 뭐야? 뭐 이런 거 없네? 표준형을 전개하라는 얘기네. 전개해보지 뭐. 그죠? Y는 뭐가 돼? 마이너스 2분의 1에 뭐가 돼? 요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더하기 3. 괜찮아? 괜찮지? 그 다음 뭐가 돼? 이거 계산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넘어가면 플러스 2x 마이너스 2지? 플러스 3하니까 플러스 1 되는 문제니까 답이 그렇지 4번 되겠네. 괜찮음?